저번 파트 이후로 3년 후 그 엘리베이터에서 3년 동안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불러오기를 하는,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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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뭐야 이거? 어? 잠깐만, 72년? 뭐야 이거? 오전 4시 18분? 나 이런 게임 안 했어 이럴 때. 아? 아? 아, 나 잠깐만 진짜. 아, 나, 어? 왜? 뭐야 이거 로드해도 돼 이거? 로드해도 돼 진짜 저거? 한번 해볼까? 아니야. 아니야. 위에 거. 위에 거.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그래요. 서명했고. 잠깐만. 그럼 이 시점이라면은 보자. 아, 아직 이게 없네. 알았어. 일단은 그러면은 다시 내려가서 안전과 <laughs> 말이 생각이 안 나. 신뢰와 왜 다쳐? 갑자기 왜 다쳐? 신뢰와 안정의 그 0층 가자 일단은. 우와. 식은땀 쫙 나오는 거 알아? 그리고 1층으로 올라가서 다시. 네, 여기서부터야. 자, 여기서부터야 이번 파트. 아, 저번 파트에 마주할까? 근데 여기에 그 노란머리 그 아저씨가 있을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가보자. 자, 마인드 트레이닝. 일단 들어가면은 뭔가 억수로 많을 거야. 그치? 억수로 많을 거야 뭔가 안에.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살펴보기. 바코드가 새겨져 있어. 사용? 해봤자 뭐 안 되네요. 일단 이거 체력 회복 수단 여기 있으니까 그래. 돈도 있으니까 뭐 하면 돈 드리면 되겠지 그래. 일단 잉크 카트리지가 있다. 뭔가 억수로 많네요. 야, 아저씨? 아저씨, 신인 연수실이 뭐 이래? 기초교육실 이래? 아, 그럼 나도 기초교육 이렇게 받으면 되겠다 이렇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아무런 빛도 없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싶진 않아. 빨리 다른 곳으로 가자. 아이, 그러면 야, 나가! 나가자! 아니, 나가자!
이 건물에서 나가자. 그럼 되지 않을까? 근데, 어라? 그러면은, 걔를 찾아서 4층으로 갈까? 아까 케이트였나? 힉스였나? 케이트였나? 걔를 찾아서 4층으로 갈까? 한 층만 올라가 보자, 그럼. 바로 한 층만 올라가 보자, 이렇게. 나 여기는 익숙하네요. 여기는 아무렇지 않네. IT 보안실이잖아. <laughs> 그러면 나 아무렇지 않게 여긴 다닐 수 있어, 여기는. 여기는 뭐, 당연히 이렇죠, 여기는. <laughs> 익숙해, 아무렇지도 않아, 이건. 숨어들 수 있겠네, 안에 들어가서. 뭐 소용없나? 박스가 이렇게 난리가 쳐있고, 뭐, 모니터가 이렇게 굴러다니고, 뭐 이렇지, 여기가. 너무 어두워? 뭐 어둡지, 이 바닥이 뭐. 소다 음료를 얻었다. 여기는 그냥 해 하고 이렇게 들어다닐 수 있잖아. 빵 조각. 에? 빵 조각이 나와? <laughs> 이건 뭐 하자는 거야, 이거는. 빵, 콜라. 잉크 카트리지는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럼 이쪽은 이제 뭐, 감시 카메라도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 말이야. 카메라 아저씨. 그리고 이 밑으로는 뭔지 모르겠고. 돌아다닐 수 있네요, 여기는. 3층. 근데 뭐 없네. 여기 보안룸 일단 들어가 볼까? 이건 뭘까? 수천 대의 카메라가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져주세요. 하하하. 열리지 않는다. 뭐 어쩔 수 없지요. 근데 잠깐만, 여기만 이렇게 카메라가 저렇게 돌아다니면 무슨 소용이야 이게? 무슨 소용이야 저게? 근데 건물 왜 이리 좁아? 되게 잘 나가는 회사라며 여기. 신뢰와 안정을 여기로 좀 돌아오자. 좀 돌아오자. 아, 잉크 카트리지가 있긴 한데 그걸 어디다 써야 될지는 지금 모르겠고요. 뭔가 이것저것 얻긴 했어, 아이템을. 근데 이런 거 조사해도 뭐가 나올라나? 안 나오네. 여기도 이거 뭐 조사한다고 해서 뭐 나올 것 같지는 않고 그러면은 알았어, 올라가야 돼? 그러면 벌집, 4층의 벌집이 그 케이튼 가는 애가 있었던 데니까. 근데 나 이거 여기 자유롭게 돌아다녀도 돼, 여기? 완전 신입사원인데. 그래도 돼, 그래도? 일단 가보죠. 근데 벌집이라고 하잖아. 벌집이잖아, 근데. 하이브가 그런 의미의 하이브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드디어 진행된다. 아, 아까 로비에서 만난 케이트 씨가 간 곳이 바로 여기였었지. 근데 너무 어두워. 손전등이 필요하겠어. 너무 어둡잖아. 어두워. 어두워, 너무 어두. 아이, 그 왜, 씨, 그 진짜 왜. 아이, 뭐 어두운 거 뭐 알겠는데. 나도 이렇게 어두운 거 좋아는 하는데. 근데 뭔가 사람 지나갔지. 뭔가 사람 지나갔지. 그럼 뭐 어디 가야 돼? 5층? 어? 저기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선생님. 아무것도 안 보여요, 선생님. 진짜로. 아, 뭐야, 빈 종이잖아? 워터마크가 새겨져 있어. 뭐야, 이거. 산트라콥스. 아, 그 신트라콥스? 여기 그 로딩 화면에서 이거 나왔거든요? 서류 가방에 넣어두자. 수수께끼의 문서. 5층 오니까 뭔가 이벤트가 확 진행이 되는데? 정상적인 회사잖아. 아, 여기. 아, 그냥 회사잖아. 아, 그냥 회사네. 아, 저는 브라이량, 아니라 패서넥. 패서넥이라고 합니다. 성으로 말하네요. 브라이 패서넥. 아니, 패서넥, 패서넥. 휴고, 아, 동기인가? 아, 동기라기보다 동료네요. 아, 죄송합니다. 건물에서 길을 잃어서 좀 늦었죠? 아, 저 G등급의 저 하찮은 바퀴벌레 같은 G등급입니다, 저. 아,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 나 5층으로 일을 해야 됐어? 아, 데이터 작업을 한다. 알겠습니다. 뭐, 이거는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컴퓨터라는 일들. 알았어, 알았어. 자동화? 코딩? 감시? 뭐 해볼까? 아, 지금 이쪽으로 가면 화장실 있고, 여기는 접수 창구라. 안내원이 없는 상태지만 접수 창구라. 각자 일을 하느라 바쁘다. 아, 저기 들어오는 저 사람. 아, 패스터. 아, 봤지? 일 정말 열심히 하네요. 오, 자는 거 빼고 일만 한다. 무서운데? 내가 지금 반쯤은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이미? 현실의 나! 현실의 나 말이야. 그래도 제대로 된 오피스네요. 직원 몇 명이 병가를 내는 바람에 허전해 보이긴 하지만 새 사무실 걸 환영해. 뭐야 저거? 아, 소사. <laughs> 네, 패서넥이라고 합니다. 무슨 일을 하는 걸까? 쟤는 도대체 여기서 무슨 일을 하는 걸까? 아, 투어를 시작해봅시다. 아, 근데 커피 있고, 저거는 아마 프린터랑 스캐너 관련된 저 PC겠지? 정수기야. 정수기 리필쯤은 그냥 하자, 사람이. 우리가 하자, 그쯤은. 사무실의 중추신경과도 같은 기계, 커피 메이커. 그치? 필요하지, 저건 필수지. 기운을 보충하기 위해서 커피가 준비하는 걸 이해할 수 있겠지. 아, 커피가 다 떨어졌잖아! 안 돼! 커피가 다 떨어졌잖아! 안 돼! 아, 이 사무실에서는 결코 잠들지 않는 음침한 생물의 둥지에 대한 전설이 하나 내려와. 그 여자는 오직 아주 신선한 커피만을 갈구하며 자신의 커피가 완성되면 다른 커피는 절대로 더 준비해놓지 않는다지 아마. 에? 그렇지, 소사? 너구나.
<laughs> 고래 쭉쭉쭉쭉 하는 소리네요. 아, 그래, 이참에 나도 커피 한 잔 해야겠다. 잠깐, 커피가 다 떨어졌잖아. 아! 응. 아, 뭐 커피 정도야 뭐. 타죠. 아니, 커피 정도야 뭐. 물과 커피가루. 아, 일단은 그거네. 튜토리얼에 가깝네. 이거 뽑을 수 있나? 아, 플러그 꼽. 사장실. 사장실이 왜 이런 데 있어? 그지? 들어갈 수 있나? 아, 사람이 들어있진 않지. 소사가 거길 좋아해서. <laughs> 아는 생각보다 깔끔하다 그래야 되잖아. 그러면 안 돼. 서류방 한가득이야. 이거는 전화기. 이거는 스캐너 관련한 복사기고, 일단은 물을 다 뽑아버리자, 여기서. 다 뽑자, 다 뽑자, 물. 물이 다 떨어졌잖아. 하고, 커피가 아마 저거겠죠. 하지만 그 전에 옆에 있는 거. 그게 조사가 되니? 그렇다고? 일단 다 열자, 다 열자. 이거랑 여기에 소사가 있을 거고, 여기 안에 뭔가 있어. 커피 가루가 여기에 있네. 아! 괜찮아, 괜찮아. 다 저어서 쓰면 돼. 근데 이거 커피 다 뽑고 나서 남은 거 아닐까, 저거? 일단 여기에 소사가 있다는 거지. 말을 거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다. 여기가 내 자리가 될까요? 아마 문 제일 가까이에 있는 게, 제일 신빙의 자리에 가까운 그런 거. 약간 그런 암묵의 룰이 이런 데도 있을라나? 아, 무시하고 나가는 건, 아, 무서워. <laughs> 아, 무서워. 아, 조금 무서워. 저런 애가 저렇게 실 웃으면서, 아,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실 웃으면서 도망갈 생각은 버리는 게 좋을걸. 헤헤 하면은 무섭지 않아? 평범하게. 에이, 저기 커피 메이커 내리자. 마, 내가 안 마시면 되니까. 커피는 일반적인 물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줄 거야. 물은 그냥 가지고 있다가 손 씻는 데나 사용하라고. 오, 다른 질문은? 여기 뭐 하러 온 건가요? 직종이 뭐야 그러니까. 벌써 일을 시작하려고? 방금 여기 도착했는데? 아, 그 1층, 아, 그 2층인가 거기는? 1층인가 2층이 그거는? 도대체? 바로 복사기. 잉크와 종이가 충전되어 있지만 다른 복사기 뭔가 복사하려면 잉크 카트리지 종이를 넣은 다음 일을 시작하면 될 거야. 보통 분기별 매출 수치나 작업 일지 같은 중요한 문서를 작성해. 아, 그러면은 매출 수치라든가 그런 거면 이쪽 회계과 쪽인가? 경리 쪽으로 온 건가? 아니면은 5층은 다른 재미있는 일을 하는 거지. 엉덩이를 복사한다건가? 에?
아, <laughs> 아니, 왜, 나도 그런 걸 시키려고 그런 거야, 왜? 왜 그걸 복사해? 왜? 엉덩이 말고 얼굴 복사하면, 아니, 지금 거기다가? 아니, 그러니까. 걷다가? 아, 그럼 어디? 엉덩이라든가 얼굴이라든가 선택지 나오는 건가, 설마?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종이 바닥, 아, 다행이다. 휴. 에이, 왜 이래, 이 사람아. 내가 이렇게 대할 수 있는 사람은 흔치 않단 말이야. 저 사람 완전히 겁쟁이라서 복사기 버튼도 못 누른다고? 사무실에 종이 한 장이 없을 리가 없는데, 자, 가방에 종이 있어? 어. 아, 설마 그거? 설마 그거에다가? 이거를? <laughs> 진짜 이걸 이렇게 살아야 돼? 이 회사? 막 A등급 시민으로 만들어준다니까 뭐 어쩔 수 없지만 영혼을 복사한 듯한 기분이 들어. 마녀의 종이야. 어? 이런 사실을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는지도 난 이미 알고 있었잖아, 페스터넥. 아? 왜, 잠깐만, 어? 왜? 어? 나랑 말 안 해줘? 그래서? 어? 일을 시작하고 싶으면 거기 복사기 옆에 컴퓨터를 사용해. 그럼 컴퓨터가 너에게 해야 할 일을 지시해줄 거야. 하? 하? 아? 마녀의 종이? 없어졌고, 사라졌고, 아이템 이거밖에 없고. 아니. 아니, 저기. 에? 내 자리 저기? 아니, 내 자리 여기? 아, 이게 이렇게 불 다 켜져 있고 이런 데서 뭐 이상한 일이 있거나 그러진 않겠지? 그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그것보다 복사기 영혼을 불러온다고 해서. 아, 이거 뭐야, 근데 진짜로? 저거 진짜 뭐야? 무서운데 일단은 빛이 들어왔네요. 일단은 그래. 일단 무슨 일을 하는 걸까? 그리고 이 빛이 이렇게 밝으니까 갑자기 막 이제 어두워져가지고 이상한 짓이 막 그런 건 없겠지? 아이디 카드를 넣어주십시오. 이런 변태적인 컴퓨터 보소. 아이디 카드? 아이디 카드? 아이디 카드를 넣어주십시오. 변태라니까? 에? 아이디 카드? 선생님, 아이디 카드가 뭐예요? 아, 그래 깜빡했다. 입사하게 되면 즉시 아이디 카드가 만들어져 사정실로 보내주지. 사정실에 있을 거야. 아, 저기 안에? 이 틈이다. 이 틈이다. 고양이.
전화가 왔네요. 자, 무시하고. 저기 저 전화 내가 받아도 될까요? 저기 선생님, 저기 소사, 내가 저거 전화 받아도 돼, 저거? 어? 아이, 저 전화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가자. <laughs> 아, 그리고 모니터에다가 이렇게 이거 붙이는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그 컴퓨터 자체에 이제 sticky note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저 붙이는 거 있거든요. 저런 거 많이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저 붙여놔도 이제 그냥 장식품의 하나로서 인식이 되지 안에 있는 내용물 인식이 알아서 받을게. 무시무시. 패스터넥 씨. 예, 정렬 무슨 일이시죠? 반갑소. 난 당신 사장이요. 사장이요. 멋쟁이 휴고씨 말로는 사장실에 패스터넥 씨의 아이디 카드가 없다던데 행정상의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 미안하게 됐네. 죄송합니다. 나 그럼 잘려? 아무래도 패스터넥 씨의 아이디 카드가 다른 사무실로 잘못 보내진 것 같아. D 사무실로 가서 아이디 카드를 찾아보겠나. D 사무실은 그 사무실과 같은 층에 있을 거야. 아, 알겠습니다. 잠깐만. 그럼 휴고는 뭐해? 아, 휴고는 뭐해 그럼? 일단 D실로 가면 돼 그럼? 고양이 캔도 나왔는데 말이지. 아, 고양이 캔은 여기가 이렇게 되네요. 살펴보기. 에? 어머. 일단 잠깐만. 커피도 하나 나 있지, 커피. 커피 있으니까 커피를 마시고 갈까? 아, 근데 체력이 빨간색 다 차 있으니까 일단 뭐 굳이 필요는 없겠지? 일단 그럼 가방 놓고 가자. 아, 일단 자유로워졌어. 이 사무실. 괜찮은데? F 사무실, 환기구. 왜? F 사무실은 볼 수 있나? 잠겼다. 왜 잠겨있지? 사무실 문을 왜 다 잠가놓지? 이런 거 조사해보는 건 당연한 그거죠. 그치. 마녀의 종이를 한 장 획득했습니다. 마녀의 종이 이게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은 세이브가 가능하다는 거 아니야? 대충? 그런 건가? 아닌가? 그런 걸지도? 아닐지도? 일단 이동 속도가 애매하게 느린 거는 아마 평범하게 걸어 다녀야 되니까 라는 걸로 알아두긴 하겠는데, 뭘까요 이거 도대체가 이것들은? B 사무실. 아, 이달의 우수. 이달의 사원. 뭐 이리 많아 근데. 온통 휴고밖에 없어? 아, 왜 전부 다 휴고야? 오히려 무서운데? 오히려 무서운데 전부 휴고라니. 30크레딧. 아, 이렇게 돈을 버네요. 이렇게 돈을 버네요. A는 열리지 않는다. WC 화장실. 잠깐, 여기는? 어두운걸? 어두워서 못 가? 아, 화장실은 열려있다. 아, 다행이다. 화장실은 갈 수 있네요. 휘.
저기요. 괜찮아? 물 한 잔 줄까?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 저 아저씨 무서운데? 잠겨. 이거 다 열어도 돼, 이거 이렇게? 열면 이상한 놈 하나 들어가 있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쟤 저기서 저렇게 웃고 있는 거야? 물 받아볼까 한번? 물 한 잔? 한번 받아보자 그러면은 뭐 아까 그 복상에다가 얼굴도 들이밀었는데. 예. 선생님? 평범한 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물 어디다 쓰자. 아, 잠깐만, 다 달라고 해보자 그럼. 저기요. 내 마법의 물은 단 한 방울도 줄 수 없어. 내 마법의 물이라니. 다른 물이랑 똑같이 취급됐잖아 이거. <laughs> 알았어? 뭐. <laughs> 계속 웃는데? 어? 일단 5층. 사무실이죠. 그냥 사무실이죠. 그럼 나는 8층 한번 가보고 싶다 갑자기. 에. 알았어. 막 다른 층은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럼. B실 막혔고 여기가 C실 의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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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사무실 의자 옆으로 치워. 이게 이제 움직여진다라는 게 이제 그러니까 된 거죠. 자, 그럼 안에 있는 문 열려 있어? 왜 열려 있어? 예, 아무렇지도 않게 머리를 이렇게 뻐걱뻐걱 하고 끝나네요. 바닥에 빨간색으로 뭔가 적혀 있어. 함, 정, 함정이라고? 저기요. <laughs> 저기요, 선생님. 저기요, 진짜로 불 좀. 함정 카드고 뭐고! 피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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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할 거다. 에이, 밀어서 올라가서. 야, 에이, 저 왜 난리야? 커피 메이커 주제. 야, 커피 메이커 주제. 어라? 누구야 이거? 선생님 저기? 왜 이러고 있어? 너도 너 나한테 막 달려들 거지 너도. 너도 나한테 달려들고 그럴 거지. 아, 체력 까진 거 봐 이거 진짜. 진짜 까지네? 커피 한잔 하자 여기서. 어우, 체력이 타네요. 바람지. 야, 뭐하냐? 출구가 어딘지 알고 계세요? 말이 되겠냐 얘가! <laughs> 풀어드릴게요. 어떻게? 매듭은 뒤쪽으로 지어져 있는 것 같아. 아? 일단 이걸 보자. 주변을 조사해보자. 아, 그 정도는 말을 할 수 있지 않아? 알았어. 자, 뒤쪽에서. 호이. 야, 도트로 이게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꿈쩍도 하지 않잖아? 진정하시고 제발 잘 들으세요. 지금 당장 제가 도와드리기 힘든 것 같은데요. 힘을 합하면 나갈 수 있는 방법을, 나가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 밀고 나가. 아, 밀고. 아, 얘가 빛이 이렇게 있네요. 아, 밀고 나가자, 그럼 얘를. 아, 자, 힘을 내, 힘을 내. 엉킨 전선들 때문에 의자를 움직이기 힘들 것 같아. 쓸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왜. 상자가 하나 놓여있어. 단단해 보여. Cardboard 상자. 캔디바를 획득했어. 에, 그러면은 여기서 획득할 거는 깜빡거리는 전등 저거 들고 가고 싶었는데 안 되겠다. 야, 발버둥 치지 마! 좀 조용히 있어! 진짜 조용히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밀어놓고 움직이는 동안 이런 데 가나요? 에, 저게 뭐야 이거. 여기는? 이것도 cardboard지? 이 cardboard지. 이거 다 어디다 쓴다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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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라, 앞으로 가라. 저 피 뭐야, 이거? 아, 나 이거, 안녕히 계세요! 아, 아니네. 아니네. Help me? Help me? Help me? 날 도와줘? 옆에, 뭔가 이상한 애도 있네요, 여기. 흥미를 끌만한 건 없는 것 같아. 그치? 흥미를 끌만한 거 없지, 여기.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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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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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이게 달리지? 아, cardboard 상자 하나 줍고, 시프트 키로 도망가라. 아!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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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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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있게, 여유 있게. 후. 방금 뭐였지, 근데? 진짜 뭐였지, 하얀 거. 엔장. 최대한 빨리 이곳을 빠져나가야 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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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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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왜, 왜?
이게 더 무섭지 않아? 평범하게? 꿍땅땅땅땅땅땅땅. 뭐 이상한 거 보일라나 여기서? 여기서 제가 뭐 이상하게 쫓아올라는 게 보일라나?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아, 됐다. 후. 근데 여기 어디로 통하는 걸까요 이거? 그리고 아, 여기 이거 있었지. 그래. 역시 봐놓은 대로야. 후. 평화로운 곳으로 돌아왔어. 네. 저기 선생님. 네. 드디어 뛸 수 있네. 아, 시프트키 정도 눌러볼 걸 그랬어. 일단은 영혼 좀 저장 좀. 예, 세이브 할 건데 세이브 할 수 있는 것도 횟수가 제한이 있다는 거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런 거지 이거. 아, 왜 그런 거에 제한이 있어? 일단 얘 좀 건드려보자. 저기 소사 사장! 사장님이요? 사장 왔어? 아, 사장 왔어? 아, 아까 그 하얀 게 사장이었나 보다. 아, 그런갑다. 아, 아까 그 하얀 게 사장이었어. 그러면은 뭐, 그럼 그럴 수 있지. 사장이면은 어쩔 수 없잖아. 일단 사장 왔으니까. 사장님! 휴고! 네가 사장이야? 아, 그러니까 말이죠. 아, 괴물을 봤어요. 아니. 카드를 찾아서 네 사무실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다고! 아, 이제 알겠다. 네가 봤다면은 그 괴물 몇 주 전에 우리가 가둬놓은 회사 직원 말하는 거 아니야? 조금 정신이 나가서 통제가 되지 않았거든. 이제 웃긴 남자들이 또 서저에 수십 명의 사람들 그리고 또, 아, 아니, 이럴 때가 성별이에요. 아, 그래도 여긴 안전하니까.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진짜. 뒤에 좀 이상하다니까. 커피메이커랑 노티가 내한테 달려들었다고? 애초에 그 사무실은 도대체 왜 들어간 거야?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물건들 문도 막았는데. 맞네. 아, 그치. 사장한테서 전화가 왔었어. 네 아이디 카드는 여기에 있는데. 응? 그냥 그 장난전화인가? 아, 장난전화였네. 그런 수도 있지. 아, 근데 여기 뭐야? 나의 매일 말 안 했던가? 여기 장사하지 사장에 다니는 사람이 사라진 지 오래야. 에? 그 사람들은 전부 다 미쳐버렸어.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회사의 마지막 간부님도 이 사무실에 몇 년 동안 갇혀버린 회사가 결국 도망쳐버렸지. 업무 스트레스 너무 심했던 것 같아. 에? 회사에 남은 상사 넌 누구야 그럼? 아, 장난전화겠지. 아이! 넌 누구야 그럼? 저 피는 또 뭐고? 아이디 카드? 일을 시작해야지. 방금 일을 하겠나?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마. 괴물이 되고 싶지 않은 말이야? 하하하!
일단 이건가요? 아이디 카드. 아, 일하자 그럼. 일하자. 이거 소사도 일하고 있잖아. 이거 봐. 소사. 소사. 슈룹. 소사. 자, 그리고 휴고도 일하네요. 너도 일할 줄 아는구나. 좀 약간 좀 이상하긴 한데. 컴퓨터 업무를 받고 주변에 보이는 건 무시하는 게 가장 최선의 행동인 줄로만 알아. 그렇다고 해서 너무 지나치게 일하지 말고 나처럼 하자. <laughs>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이게 세이브라고 믿고 계속 해볼까?